오늘 이 말씀으로 묵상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사역을 하다 보면 새신자나 또 예수님을 오래 믿었던 사람들이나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욕구가 있는데, 그 욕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알고 더 잘 배우고 더 잘 깨닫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욕구와 바램들은 아주 성경적인 것이고 바람직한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새로운 것을 깨닫고 새로운 것을 알고 또 성경의 말씀들을 배워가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저에게 있어서 제 개인적으로 묵상이라는 것은 제 삶의 아주 큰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시절에 영적으로 심히 방황하여 제 자아가 쪼개지고 또 하나님과 제 사이에 큰 간극이 벌어졌을 때 저는 군대로 도망치듯이 입대를 하였습니다. 그 도망치듯이 입대한 그 군대에서 하나님은 선물과 같은 것을 저에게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묵상이었습니다. 군대에서는요, 10시에 취침을 하고 12시까지 약 2시간 동안 남들은 다 잘 때 뭔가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할애한 연등 시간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저는 그 연등 시간 2시간을 꼬박 할애하여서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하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전에도 대하고 듣고 알고 있었지만 제 스스로 말씀을 읽고 제 스스로 말씀을 묵상하는 경험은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누군가가 전해주는 말씀만 들었지 제가 직접 말씀을 읽었던 경험이 없었던 것이죠. 저는 매일마다 한 장 또는 두 장씩 읽고 묵상하면서 때로는 눈물을 흘리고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에 큰 감동과 감격감이 있었습니다. 그 습관들은 군대를 제대한 이후에도 지속이 되었고요. 3년 동안 꾸준하게 이어졌고 제 노트는 한 권, 두 권, 세 권, 네 권씩 쌓여갔습니다. 저는 그것을 볼 때마다 제 큰 자부심이 있었고 이사를 갈 때마다 항상 먼저 챙기는 아주 귀한 노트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3년여간 그렇게 꾸준하게 묵상을 하다가 제 안에 뭔가 허전한 마음이 생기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똑같이 관찰도 하고 묵상도 하고 또 연구도 하고 항상 있었던 질문들도 던져가면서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왜 제 안에 허전함이 생기기 시작했을까요? 뭔가 매너리즘에 빠졌다라고 스스로 느끼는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이 왜 발생했는지 고민하였지만 그 답을 잘 알지 못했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여호수아 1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서 뭔가의 힌트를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여호수아 1장 7절에서 8절 말씀은 묵상의 중요성, 암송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많이 인용되는 말씀이죠. 우리 본문 말씀 7절과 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대하면서 어디에 강조점을 두고 계십니까? 이 말씀에 저는 제일 먼저 들어오는 단어가 묵상이라는 단어도 들어오지만 그 묵상으로 인한 결과, 평탄과 형통에 제 시선이 많이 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성경에서 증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 안에 행하면 반드시 평탄과 형통의 삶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듯이 요셉의 삶과 또 많은 신앙의 선배들의 삶을 보아 알듯이 성경에서 말하는 평탄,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알고 있듯이 형통과 평탄이 더 좋은 집에 살고 더 넓은 집에 더 세련된 차를 타고 더 좋은 옷을 입고 이것이 평탄과 형통이라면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많이 생깁니다. 그것은 뭐냐? 신앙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이 땅에서 목숨을 잃어버린 사람들, 박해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들의 삶은 결코 형통하지 않았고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난이 있었고요, 눈물이 있었고 인내가 있었죠. 그런데 우리는 평탄과 형통을 보면서 아, 맞아, 평탄과 형통하려면 묵상해야 돼, 암송해야 돼 하면서 말씀을 대하기 일수라는 것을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제 안에 제 스스로는 이 말씀을 대하면서 평탄과 형통하기 위해서 내가 이 말씀을 묵상한다, 세상적인 것을 원한다, 이렇게 당연히 얘기하지 않죠. 그런데 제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저조차도 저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어떤 묵상의 동기, 어떤 통독의 동기가 제 안에 숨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내면 깊숙한 곳을 돌아보니까 여전히 세상의 찌꺼기가 제 안에 남아있고 여전히 세상적인 것이 제 안에 뒤섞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같은 교회 다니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표를 붙이고 있지만 여전히 세속의 찌꺼기들이 우리 안에 남아있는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에서 중요한 부분은 마음의 새롭게 하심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머리가 커지고 우리의 머리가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를 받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90일 성경 통독을 묵상을 여러분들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디에 포커스를 두고 계십니까? 오늘 읽었던 여호수아 1장 8절의 말씀처럼, 야, 내가 성경 말씀 이렇게 열심히 읽고 묵상하고 매일매일 하면 내 삶이 평탄하게 되고 형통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란듯이 간증할 것이 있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의 마음의 변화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나의 뜻은 없어지고 나조차도 나를 속이고 있었던 세상의 뜻, 세상의 의지, 욕구 이런 것들이 죽어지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 영혼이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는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을 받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고요. 두 번째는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여호수아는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을 받았을까요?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수아서 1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러분, 한 사람이 죽은 다음에 그 사람의 묘비명에 쓰인 거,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죽음 후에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이 그 사람을 규정짓는 마지막 최종 결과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죽은 후에 어떻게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모세라는 사람은요, 여호와의 종이다, 이렇게 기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생을 마칠 때에도 모든 사람들이 이 사람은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이었어, 이 사람은 신실한 권사였어, 정말 믿음이 있는 집사였어, 장로였어, 목사였어, 이런 칭찬과 존귀함을 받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모세가 죽는다는 것은 모세에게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었죠. 이제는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그런 문턱에 섰으니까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슬프고 절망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이후의 상황이 펼쳐질지 정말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라고 하는 한 사람을 세워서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언제나 한 사람을 세우시는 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 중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사명을 맡기시고 그 사명을 위해서 순종하고 믿음 가운데 믿음의 행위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도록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런 부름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여호수아는 그 부르심 앞에서 이 말씀을 받았던 것입니다. 어떤 안락한 생활을 하면서 받았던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오리무중의 상황 가운데 이제는 이 요단이라는 강을 건너면은 난공불락의 성, 정말 여리고와 같은 성, 그리고 가나안 일곱 족속을 만나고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이 말씀을 받았던 것이죠. 본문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요단을 건너라 라고 하는 명령이 바로 첫 번째 명령입니다. 요단을 건너라. 내가 너에게 준 이 백성, 모세가 이끌었던 이 백성을 너희가 끌고 요단을 건너서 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첫 번째 명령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 일생 동안 붙들어야 될 사명이었죠. 거룩한 전쟁을 치르는 선봉장으로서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이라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명. 사명의 그 뜻 그대로는 하나님께서 불러서 명령하신 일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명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사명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을 성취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죠. 그런데 그 약속을 이 땅에서 우리의 믿음과 순종과 신뢰로 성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명이라는 것을 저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거룩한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이 무엇일까요? 그에게 거룩한 전쟁을 잘 치르기 위해서 손자병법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전쟁을 잘 치를 수 있을 것인지 어떤 전술과 전략을 알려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한 가지를 알려주셨죠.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집중하고 하나님께만 신뢰함을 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셨던 것이죠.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사명 감당의 원리는 똑같습니다. 바로 믿음과 순종과 신뢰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 순종, 신뢰가 거룩한 전쟁을 치르는
믿음, 순종, 신뢰가 거룩한 전쟁을 치르는 유일한 전략입니다.
유일한 전략입니다.
여호수아 1장 3절에서 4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3절 말씀의 끝부분 동사는 주었노니 라고 하는 과거로 돼 있고 4절 말씀의 끝에는 너희 영토가 되리라 라고 하는 미래로 돼 있어요. 이 현재와 과거와 미래, 이 간극을 메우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사명 감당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이 있어요. 어제도 이제 오리지널 디자인 사역으로 3일 동안 여러분 은혜를 누리셨을 텐데, 우리에게 주셨던 오리지널 디자인, 사명이 있고 우리의 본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약속하심과는 다른 어떤 간극이 있어요. 근데 그 간극을 메워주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믿음이요, 순종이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 안에 회복될 때 우리에게는 사명이 성취되는 것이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하여서 여호수아에게 거듭거듭 강조하면서 반복하고 반복하고 계시죠. 5장 5절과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라고 그 말씀을 받았던 상황은요, 매일매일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매일매일마다 순종의 삶을 살고 매일매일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약속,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을 받았다고요? 우리의 사명을 이 땅 가운데 성취하기 위하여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성경 묵상을 하면서 우리가 연결시켜야 될 것은 우리의 이 세상의 평탄과 형통과 안락이 아닙니다. 성경 묵상을 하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사명입니다. 하나님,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은 바로 무엇입니까? 라는 것을 우리가 늘 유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디에다 내가 투자를 해야 성공합니까? 어디에다 학교를 지원해야, 누구를 만나야 내 삶이 행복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옮겨질 때 묵상의 궁극적인 열매, 풍성한 열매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이 말씀을 그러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저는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이 곧 우리가 하나님께 나 자신을 철저하게 드리는 것과 연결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거듭 확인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라고 말씀하시죠. 원어 성경에 보면은 이 힘쓰라, 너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라고 하는 헬라어 스푸다손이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등장해요. 이 단어의 뜻을 제가 찾아보니까 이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 부여하신 모든 것을 성취하기 위해 열렬히 행동하라라는 말이죠. 분별하다라는 것은 분사로 돼 있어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 부여하신 모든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열렬히 행동하라는 것이 마지막에 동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묵상하면서 매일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열렬히 행동하기 위하여 여러분들 결단하고 적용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면서 사명 성취를 방해하는 내 안에 어떤 것과 싸우기 위하여, 마음의 변화를 받기 위하여 여러분 철저하게 여러분 자신을 말씀 앞에 돌아보고 계십니까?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모든 성경은 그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우리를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여전히 사람의 일과 나의 관심과 나의 욕망과 나의 꿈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은 잘못 해석되고 잘못 사용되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안에 죽어야 될 죄에 대해서 발견하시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90일 성경 통독과 묵상을 하면서요, 저는 신약 성경 묵상반을 담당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때 저 어제 이제 오늘자죠. 이제 묵상을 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가시는 장면에 집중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는 세례 요한에게 가서 세례를 받기 위해서 갔지만 세례 요한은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거부하죠. 저에게 세례를 받을 수 없습니다. 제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할 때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렇게 하여 하나님의 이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61장 1절 말씀을 읽음으로, 회당에서 읽음으로 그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는 예수께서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그 말씀을 온전히 삶으로 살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과 같이 라고 하는 수많은 표현들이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것을 보아서 그의 모든 삶의 일거수일투족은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 그 사명의 성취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통독하면서 우리도 이와 같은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실제로 묵상을 오랫동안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실은 제일 어려운 것이 관찰하고 또 연구하고 또 뭐 질문을 던지고 이런 것들은 조금씩 훈련하면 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제일 어려운 것이 이 적용하는 부분입니다. 때때로는 적용점을 찾기가 어렵고 때로는 적용점이 너무나 계속 똑같은 것만 반복되는 것 같고 너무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적용하는 것을 멈추면 안 됩니다. 저는 생각하기를 이 적용이 곧 사명과 연결돼야 된다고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사명과 연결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두 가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기 위해서 이 말씀에서 내게 뭘 얘기하고 계신가, 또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말씀에서 내게 무엇을 얘기하고 계신가를 늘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질문을 던질 수가 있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고백해야 될 죄가 무엇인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회개하고 무엇을 결단해야 될 것인가? 또 내가 이 말씀을 통해서 붙들어야 될 약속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적용하고 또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는 것이 적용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마다 말씀을 읽어갈 텐데 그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영광과 세상의 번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늘 새로워져서 나의 뜻은 죽어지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개인적이고 또 구체적이며 분명한 적용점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연구와 관찰과 적용, 이 모든 과정들을 여러분 하나하나 훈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바쁘다는 핑계로 숙제하듯이 건너뛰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구별하여 정말 하나님과 독대하는 예배와 같이 그 시간을 지킨다면 성령께서는 신실하고 사랑이 많으셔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실 것입니다. 이 90일 시간 동안 시간을 채우면서 보내는 것으로 만족하기보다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신약 묵상과 통독이 끝날 때쯤에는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는 사람들마다 너 당신은 뭔가 바뀐 것 같아요. 당신 뭔가 변화된 것 같아요. 라는 그런 거룩한 질문, 궁금증을 만들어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우리 두 가지 같이 읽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우리의 심령을 기경하여 거룩한 영적 체질로 변화시켜 주심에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하나님께 내 자신을 드리기를 힘쓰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드러내 주시고 예수님 더욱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묵상한 말씀들이 삶에 적용되게 하셔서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더욱 헌신하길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조명하셔서 사명 감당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온전한 신뢰로 순종의 제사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우리 1분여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